안녕하세요. 배우의 길을 걷고 있는 조재희입니다. 별명은 대형견인데요. 몸집이 크기도 하고 요즘 강아지 상이라고도 하는데 그래서 별명이 대형견이라고들 합니다. 이엔에프피입니다. 저희 취미는 운동을 좋아하는데요. 축구나 풋살 같은 운동을 제일 좋아합니다. 강승윤 씨가 부른 스물다섯, 스물하나를 굉장히 즐겨 듣고 있습니다. 오, 영원할 줄 알았던 스물다섯, 스물하나. A형입니다. 눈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겉상이라서 쌍꺼풀도 되고 무쌍도 돼서 저의 가장 큰 매력은 눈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우치를 뽑고 싶은데요. 어렸을 때 본 영화인데 사람이 동물로 변하기도 하고 그런 점이 어렸을 땐 굉장히 신기해서 가장 많이 본 영화입니다. 인생의 동반자 같습니다. 우연히 친구를 따라 연기학원에 갔는데 그때 학원에서 올린 공연이 있었거든요. 마지막에 관객들의 박수를 받았을 때가 너무 기뻐서 연기를 계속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유일무이한 배우다. 로맨스 코미디 해보고 싶습니다. 어떤 역할이 주어져도 잘 소화해 할 수 있는 그런 배우라는 수식어가 붙고 싶습니다. 제 이름 알리기. 항상 같이 가는 인생의 동반자. 같이 일을 하게 되었는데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부족하지만 같이 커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